임영웅과 삐약이 정동원의 충만한 애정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의 콜센터를 보다 보면 임영웅이 정동원의 옷매무새를 만져주기도 하고 서로 마주보며 수다 떨기도 하고 임영웅의 오른쪽 무릎에 정동원을 앉히고 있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어 훈훈함을 전한답니다. 임영웅은 일상생활에서도 정동원을 가장 먼저 챙기고 아끼고 있어요. 임영웅이 광고 촬영을 할 때 이찬원이 응원차 방문하겠다고 연락하고 촬영장을 찾은 적이 있는데요. 이때 임영웅은 정동원, 영탁, 장민호 등 다른 트롯맨들도 보고 싶은 마음에 전화 연락을 취했답니다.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화를 걸었을까요? 바로 정동원입니다. 정동원에게 영상통화를 시도했으나 오랫동안 신호음이 울려도 전화를 받지 않았죠. 이에 임영웅은 동원이가 요즘 너무 바빠서 스타가 되더니 전화를 안 받는다며 귀여운 투정을 부렸답니다. 임영웅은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영탁에게 전화를 걸었답니다. 영탁이 전화를 받자마자 임영웅은 귀여운 동생으로 변신해 형 어디세요? 제 마음속이에요? 라며 애교를 부렸지요. 정동원에게는 형아 노릇을 톡톡히 하면서 영탁 앞에서는 마냥 어린 동생이 돼버리나 봅니다. 임영웅은 영탁에게 찬원이 놀러온대요 라고 말하자 영탁은 몇 시 어디쯤? 이라고 물었어요. 이에 임영웅이 인천인데 라고 말하자 영탁은 멀어서 못 간다고 말했지요. 정동원과 영탁 섭외에 실패한 임영웅은 포기하지 않고 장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이제 막 잠에서 깬 듯한 목소리의 장민호는 임영웅의 노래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며 임영웅을 반겼지요. 임영웅이 형 오늘 뭐해요? 저 광고 찍고 있는데 찬원이 온대요 라고 말하자 장민호는 너 광고는 몇 개까지 찍고 그만 찍을 거니? 라며 질투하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안겼답니다. 이에 임영웅은 진지하게 찍을 때 많이 찍어야죠. 이런 날이 언제 또 오겠어요 라고 말하며 형 가까우시면 운동 삼아 여기 오세요 라고 졸랐답니다. 장민호는 안 간다고 퉁명스럽게 말했지만 말과 달리 임영웅의 광고 촬영장에 깜짝 방문했고 장민호가 오는 줄 몰랐던 이찬원은 너무 놀라면서 큰형 품에 안겨 반갑게 인사를 했답니다. 미스터트롯 트롯맨들을 보면 장민호, 영탁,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 등 맏형부터 막내까지 전해지는 애정이 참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애가 좋고 다정해서 다들 승승장구하며 인기를 누리고 있나 봅니다.